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네, 오늘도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루비다육에 나와 있고요. 네, 오늘도 이쁜 착한 국민이 아이서부터 또 묵은둥이 아이들까지 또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쁜 아이들 신상으로 들어온 아이도 있고 기존에 있던 아이도 있고, 네, 이쁜 아이들이 많이 있으니까 네, 꼼꼼히 보시고 또 품어 보시고요. 네, 루비다육은 인천 계양구 장기서로 15번 길에 위치하고 있고요. 2만원 이상은 택배 가능하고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네, 여기서부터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와, 이쁘죠? 네온나이트, 네온 브레이크, <laughs> 네온나이트가 아니라 네온 브레이크. 이렇게 프릴기가 멋있게 있는 네온 브레이크입니다. 색깔도 이쁘고요. 싹 이불 중간 부분이 오므려져 있어가지고 싹 이불 오므려가지고 이쁘죠. 네, 요렇게 있고 가격은 4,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렇게 또 이쁜 또 섭세실리 금이 들어와 있습니다. 금이 엄청 이쁘게 복륜으로 잘 들어있죠. 네, 섭세실리 금입니다. 이 아이는 가격이 5,000원에 드립니다. 네, 가격 대비 너무 좋아요. 8cm 풀분인데 꽉 찼습니다. 네, 요렇게 큼직한 네, 섭세실리 금이 있고 5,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가 또 아라베스크입니다. 아라베스크. 네, 아라베스크 빨간색으로 물드는 아이고요. 네, 자구도 잘 어울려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도 가격은 8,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가 샤포테입니다. 샤포테. 네, 샤포테 14,000원에 드립니다. 샤포테. 빨간색의 샤포테 너무 이쁘죠? 네, 요런 아이 14,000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는 아르제가 이렇게 쭈루루 있습니다. 아르제. 예, 묵어가지고 싹 피멍도 들어오고 있고, 네, 이런 아이들 오늘 7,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현령입니다. 현령. 네, 현령은 6,000원에 드립니다. 6,000원. 현령. 진한 아주 빨간 피멍으로 들고 있습니다. 물이 중간 생장점 부분이 완전 빨간색으로 피멍으로 물들고 있는 현령 6,000원이고요. 네, 이 아이가 또 블랙 펙트라라는 아이입니다. 블랙 펙트라. 약간은 주근깨 같은 이렇게 싹 피멍으로 물드는 모습이고요. 예, 약간은 아르제랑도 닮은 듯한데, 예, 살짝 더 입이 작은 것 같아요. 얼굴이. 이 아이는 블랙 펙트라고요. 가격은 15,000원에 드립니다. 예, 밥이 푸짐하죠? 예, 푸짐하고 풍성합니다. 15,000원이고요. 네, 이 아이가 물이 엄청 이쁘게 잘 들었죠. 예, 백봉입니다. 백봉. 백봉은 6,000원인데 5,000원에 드립니다. 6,000원인데 아주 잘 묵은 아이입니다. 네, 5,000원에 드립니다. 백봉. 네, 이렇게 색깔도 이쁘고 너무 이쁘죠. 백봉.
네, 백봉 5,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가 또 네티지아죠. 네티지아가 싹 약간은, 예, 이렇게 물이 점점 더 빨갛게 들어가고 있고, 약간은 노숙 흔적은 있는 것 같은데, 예, 물이 드느라고 그런 것 같아요. 빨간색으로 물이 드느라고. 네, 이렇게 목대도 있고 사이즈가 엄청 커요. 오, 네, 큼직한 사이즈. 이 아이는 7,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가 천녀검입니다. 천녀검. 와, 천녀검인데 하얀 분을 이쁘게 바르고 있는 천녀검. 분지도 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분지를 하고 있죠. 네, 분지를 하고 열심히 성장 중에 있는 천녀검은 5,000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는 피핀입니다. 피핀 바이솔. 아주 돌덩이처럼 단단한, 예, 피핀 바이솔입니다. 요런 아이는 월동이 가능한 아이고요. 노지 월동이 되는 아이입니다. 네, 이 아이는 4,000원에 드립니다. 네, 홍옥이죠. 홍옥. 홍옥이 아주 이쁘죠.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게 요런 아이들 한 두세 포트 합식하면 풍성할 것 같습니다. 홍옥 2,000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 있는 아이는 매직잼 골드죠. 매직잼 골드. 아주 속에 자구들을 엄청 올리고 있는 매직잼 골드입니다. 요런 아이 데려가시면, 예, 자구 올라오면 큼직한 풍성해지는 그런 아이가 될 것 같아요. 네, 이런 아이도 2,000원에 드립니다. 네, 3,000원? 2,000원이었는데 3,000원이라고 써있네. 네, 매직잼 골드 2,000원에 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블루빈스입니다. 블루빈스. 코끝이 이렇게 빨간색의 블루빈스입니다. 이 아이도 2,000원에 드립니다. 오, 비안트입니다. 코끝이 아주 손톱끝이 빨간 점을 찍고 있는 비안트입니다. 예, 이렇게 백분도 뽀사시 바르면서, 예, 손톱이 진하게 물드는 아이죠. 네, 이렇게 진하게 점점 묵으면 묵을수록 까맣게 물드는 아이랍니다. 진한 손톱으로 바뀌는 아이입니다. 예, 비안트 2,000원이고요. 홍미인입니다. 홍미인 색깔이 진짜 이쁘죠. 보랏빛. 예, 보랏빛으로 물든 홍미인입니다. 네, 요런 아이도 2,000원에 드리고요. 네, 요렇게 있습니다. 홍미인 한 두세 개 합식해 놓으면 이쁠 것 같아요. 네, 이 아이는 머니메이커 금입니다. 머니메이커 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머니메이커 금 아주 라인이 금으로 아주 이쁘게 물들어 있는 게 이렇게 라인이 핑크색으로 물드는 것 너무 이쁘죠. 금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들면 너무 이쁘답니다. 네, 이 아이는 2,000원이고요. 펜덴스도 2,000원입니다. 요런 아이. 오, 큼직하죠. 사이즈.
네, 요런 아이 2,000원이고, 또 하월라입니다. 하월라. 네, 하월라는 이렇게 잎을 쏙 오므려 가지고 솔방울 모양으로 바뀌는 아이죠. 네, 솔방울처럼 동그랗게 잎을 말면 너무 이쁘답니다. 네, 요 아이 또 자구도 잘 달아주는 아이죠. 네, 목도리에 자구를 잘 다는 그런 아이랍니다. 오, 여기 목도리에 자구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네, 여기 사이사이에서 목도리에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금방 큰 대품 될 것 같아요. 2,000원에 드리고요. 네, 모닝듀도 2,000원입니다. 모닝듀도. 네, 라일락도 2,000원이고, 라일락. 네, 피치스 앤크림도 2,000원이고, 네, 2,000원짜리 많죠? 이쁜 아이 많죠? <laughs> 네, 화이트 그린이 5,000원입니다. 이런 아이들, 화이트 그린이, 목대가 이렇게 좋은 아이들 2,000원에, 5,000원에 드립니다. 네, 화이트 그린이는 5,000원이고요. 네, 둥근 잎이 있고요. 둥근 잎, 아주 잎장이 동글동글한 게 너무 이쁘죠. 동글동글한 로제트가. 네, 둥근 잎은 2,000원입니다. 네, 밑에 있는 아이들 볼게요. 이 바닥에 있는 아이들. 네, 여기는 오팔리나입니다. 오팔리나. 자구를 이렇게 얼굴을 달고, 자구들을 다 하나씩 달고 있는 오팔리나입니다. 네, 다 달렸습니다. 2두 이상으로 달렸습니다. 네, 이렇게 자구들을 다 하나씩 달고 있는 오팔리나. 요 아이도 2,000원이고요. 네, 요 아이는 거미줄 바이솔입니다. 거미줄 바이솔 2,000원에 드리고요. 네, 여기 엘크온 철화입니다. 엘크온 철화. 예, 엘크온 철화도 금이 나올 수 있는 금무지라고 합니다. 네, 요 한번 또 길러보시고요. 엘크온 철화는 3,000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는 클랄라입니다. 클랄라. 네, 클랄라 이렇게 생긴 클랄라가 있고요. 네, 이렇게 클랄라가 얼굴이 꽤 많죠. 얼굴 두수가 많습니다. 3개, 3두도 있고, 네, 이렇게 거의 3두 이상으로 된 것 같습니다. 거의. 네, 클랄라도 2,000원이고요. 네, 여기는 호랑이 발톱 바이솔이 있습니다. 네, 호랑이 발톱 바이솔. 가운데 모주 얼굴 있고요. 삥 둘러서 자구 달고 있는 호랑이 발톱 바이솔 2,000원, 4,000원이네요. 바이솔은 4,000원입니다. 그레이스 바이솔도 4,000원이고요. 네, 피핀 바이솔도 4,000원입니다. 네, 여기 보면 또 이 아이는 카카오 팁스입니다. 카카오 팁스 얼굴이 이렇게 많은 아이도 있고 얼굴이 2두도 있는 아이도 있고, 네, 이렇게 있습니다. 네, 여기는 크라시언 나이언이 있고요. 아주 보라빛으로 중간 생장점이 너무 보라보라 이쁘게 물이 들고 있는 크라시언 나이언도 2,000원이고요. 여기는 브레이브입니다. 브레이브. 라인을 빨간 라인으로 입술 라인을 그리고 있는 브레이브도 2,000원이고요. 네, 샤비아나 로즈도 2,000원입니다. 샤비아나 로즈 2,000원이고요.
저쪽으로 가볼게요. 여기는 데비입니다. 데비. 데비가 이렇게 항상 핑크 보라로 물들어 있는 데비입니다. 여름에도 이 데비는 물을 안 빼더라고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데비가 있고요. 2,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는 마순입니다. 마순. 마순이 색깔이 진짜 이쁘죠. 마순 옛날에는 몸값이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요 아이가. 예, 완전 고급종입니다. 요 아이는 고급종이고 옛날 몸값 구했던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엄청 고급져 보이고 멋있어요. 이뻐요. 색깔도 이렇게 오렌지빛으로 물이 이렇게 드는 것 같아요. 예, 목대도 생겼고 요 아이 약간 금기도 있어 보이고 마순입니다. 6,000원이고요. 네, 요런 아이가 또 들어왔죠. 앙상블입니다. 앙상블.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오고 있는 앙상블입니다. 네, 얼굴 3두씩 돼 있는 요 아이 3두도 있고 요 아이는 맞네요. 요 아이는 네, 9,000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 네온나이트 들어왔는데요. 네온나이트 색깔 진짜 이쁘죠. 와, 네온나이트입니다. 얼굴이 3두로 돼 있습니다. 네온나이트가. 네, 얼굴 3두로 돼 있는 네온나이트는 20,000원에 드립니다. 요 아이는 색깔이 와, 이쁘죠. 오. 네, 이렇게 얼굴 3두씩 돼 있는 네온나이트 3개가 남아 있습니다. 가격은 20,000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 스노우 바니고요. 스노우 바니. 하얀 분을 뽀사시 바르고 있는 스노우 바니가 2개 남았습니다. 5,000원에 드립니다. 보라색으로 가운데가 빨갛죠. 오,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네, 스노우 바니는 5,000원에 드립니다. 딥레드입니다. 딥레드. 너무 이쁘죠. 딥레드. 이렇게 생겼어요. 오, 라인을 아주 진한 라인으로 물 들어있고요. 또 이렇게 손톱도 진하게 날카로운 손톱으로 이렇게 돼 있는 딥레드라는 아이고요. 이쁘죠. 가격은 12,000원에 얼굴이 다 2두씩 돼 있습니다. 예, 가격 12,000원에 드립니다. 여기는 파피스 로즈입니다. 네, 원통형으로 바뀔 것 같아요. 통이 엄청 굵게 있습니다. 밑에. 예, 밑에 굵게 통으로 돼 있는 아이고요. 이 아이들이 일단 분질을 하면서 또 철화로 엮이는 수가 있습니다. 네, 철화로 엮이면서 이렇게 크는데요. 예, 지금은 철화가 약간 만들어지는 이런 아이도 있고, 예, 약간씩 철화로 바뀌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는 8,000원에 드리고요. 네, 그 다음에 요 체리 환타지가 들어왔습니다. 체리 환타지. 예, 지난주에 체리 환타지가 3개 있었는데요. 다 판매가 돼서 다시 또 재입고가 된 아이입니다. <gasps> 머리수가 꽤 많죠. 체리 환타지. 얼굴이 한 6두씩 돼 있는 것 같습니다. 6두. 오, 이 아이는 더 많은데요. 체리 환타지가 레드 환타지하고 약간은 닮은 듯한데 아닌 것 같죠. 이 아이는 레드 환타지고요.
이 아이는 체리 환타지입니다. 네, 체리 환타지하고 레드 환타지는 입장 자체가 살짝 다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체리 환타지가 들어와 있고요. 가격은 28,000원에 드립니다. 네, 체리 환타지 28,000원입니다. 이 아이가 펜지 철화입니다. 펜지 철화, 철화가 아니라 쌩얼, 펜지 쌩얼입니다. 네, 철화가 풀려가지고 이렇게 쌩얼이 많아졌어요. 얼굴수가. 네, 이런 아이들 가격 10,000원입니다. 핑크색으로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고요. 네, 이렇게 펜지 쌩얼이 있고 10,000원입니다. 네, 레드 환타지 너무 이쁜데요. 이 아이는 25,000원에 레드 환타지. 이렇게 얼굴 3두 돼 있는 레드 환타지 25,000원에 드립니다. 레드 환타지 3두짜리 25,000원에 드리고, 체리 환타지도 체리 환타지는 28,000원에 드리고요. 네. 또 이렇게 메비나가 들어왔죠. 메비나가 들어왔고 13,000원에 드립니다. 메비나, 이렇게 메비나가 있고 13,000원에 엄청 가격 착하게 나왔네요. 이 아이 머릿수도 이렇게 많은데 머릿수가 엄청 많아요. 뽀글뽀글 밑에서 자구도 엄청 많이 올리고 있고, 네, 메비나 이렇게 머릿수가 많은 아이 13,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줄리아나입니다. 줄리아나, 이렇게 빨간색으로 물들어 있는 줄리아나입니다. 줄리아나 요즘에 한참 이쁘더라고요. 오, 너무 이쁜데요. 얼굴이 이렇게 얼굴이 많아요. 얼굴수가. 네, 이런 아이들 가격 8,000원에 드립니다. 네, 줄리아나 이런 아이들 8,000원에 드립니다. 가격도 착하고, 네, 이쁘기까지 하네요. 이 아이는 터치미입니다. 터치미. 예, 요즘에 이 아이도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터치미. 네, 이 아이는 가격이 10,000원입니다. 터치미. 네, 이런 아이 10,000원입니다. 네, 요 피렌체 철화입니다. 피렌체 철화가 아주 열심히, 예, 꼬불꼬불 이렇게 엮이고 있는 모습이죠. 건강한 모습. 네, 피렌체 철화 가격은 12,000원입니다. 네, 여기는 별의 눈물입니다. 백화, 별의 눈물 백화고요. 가격은 12,000원입니다. 네, 요 아이는 스피나입니다. 스피나 12,000원에 드립니다. 이 스피나는 살짝 잎이 더 넓은 것 같죠? 예, 넓적한 것 같습니다. 스피나는 12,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가 트레비 분수입니다. 백분도 이쁘게 바늘고 아주 고급스러운 필을 하고 있습니다. 네, 트레비 분수, 이 아이는 10,000원에 드립니다. 10,000원에 드립니다. 트레비 10,000원이고요.
네, 여기 또 나조야가 엄청, <gasps> 와, 나조야처럼 너무 멋있는데요. 나조야. 예, 이렇게 잘 엮이고 있는 모습도 멋있고, 나조야입니다. 예, 여기가 나조야 철화인데요. 오, 아주 꼬불꼬불 잘 엮였고요. 가격 대비 너무 잘 나왔습니다. 예, 요 아이가 10,000원이라고 합니다. 나조야. 와, 쌩얼 두 개 달려있고 뒤에는 철화고. 예, 나조야 너무 좋은데요. <laughs> 나조야 철화 너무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 네, 요 아이가 몽블랑이죠. 몽블랑이 엄청 동글동글 로제트가 너무너무 이쁘고요. 사랑스러운 아주 잎도 이렇게 짧고요. 잎도 짧으면서 이렇게 <laughs> 뭐라 그래야 되나, 엄청 아주 뱅글뱅글 돌려가지고 층수를 높이 올렸죠. 오, 너무너무 이뻐요. 하얀 분도 이쁘게 바르고 있고, 네, 지금 얼굴 수는 이렇게 5두짜리도 있고, 요 아이가 5두입니다. 요렇게 4두짜리도 있고, 오, 너무 이쁘죠, 요 아이. 네, 피멍으로 물도 이쁘게 드는 것 같아요. 피멍으로 백분 뽀사시 바르고 피멍으로 물드는 몽블랑입니다. 가격은 25,000원인데 23,000원씩 드립니다. 몽블랑 이렇게 군생 만나기 어렵답니다. 네, 한번 만나서 길러보시고요. 네, 너무 이뻐요. 오, 몽블랑은 저도 하나 키우고 있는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네, 꼭 길러보시고요. 23,000원에 드립니다. 네, 그린이 리그마입니다. 그린이 리그마. 네, 그린이 리그마가 6,000원에 드립니다. 그린이 리그마 6,000원에 드립니다. 네, 원종 아모에나입니다. 12,000원에 드립니다. 원종 아모에나. 네, 12,000원이고요. 또 뮬란은 8,000원에 드립니다. 뮬란 8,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있고요. 네, 그 다음에 핑크 드래곤이 또 데리고 왔습니다. 핑크 드래곤 있던 아이 다 가고요. 네, 새로 들어왔습니다. 핑크 드래곤. 이렇게 핑크색으로 봄 되면 더 진한 핑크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예, 가격은 10,000원에 드립니다. 네, 파랑색 군생이 몇 개 안 남았습니다. 6,000원이고요. 얼굴 3두씩 돼 있는 파랑색 6,000원에 드립니다. 네, 청키가 있고 가격은 13,000원에 드립니다. 얼굴 4두, 2두, 3두 이렇게 돼 있는 아이들 청키 진한 이렇게 물도 들어있고요. 백분으로 싹, 예, 핑크를 가리고 있죠. 핑크색을 백분으로 싹 가려가지고, 예, 너무 이쁘죠. 오, 청키는 13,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마디바죠. 마디바. 얼굴 2두짜리도 있고 마디바가 이렇게 있고요. 가격은 12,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나울입니다. 네, 오, 빨간색으로 물드는 나울인데요. 물이 살짝 빠졌죠. 네, 이렇게 연지 라울인지 이런 보톡 뭐죠? 크라바춤 라울인지 이런 라울이 이렇게 있답니다. 뻥긋한 수형이고요. 목대도 꿀목대로 있습니다. 목대도 아주 꿀목대고 밑에 새순이 이렇게 이쁘게 많이 올라오고 있고, 네, 이런 나울을 10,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런 나울 10,000원에 드립니다. 너무 착하죠. 네, 여기 이 아이가 또 열심히 이 아이들이 요즘 이뻐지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물을 좋아하는 아이고요. 벽어연, 원종 벽어연입니다. 원종 벽어연. 잎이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답니다. 네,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모양이 멋있죠. 이런 아이고요. 꽃이 또 핑크색의 꽃이 피는데 봄 되면 아주 너무너무 이쁜 꽃이 핀답니다. 네, 원종 벽어연 5,000원입니다. 네, 요 아이는 C 플러스가 하나 있네요. C 플러스. 예, 요렇게 생긴 C 플러스가 지금 핑크색으로 물들고 있습니다. 예, 목대는 이렇게 꿀목대로 있고, 오, 적심 자리가 있나요? 없는 것 같아요. 예, 요 아이 가격은 20,000원에 하나 있습니다. C 플러스. 네, 여기 로치가 또 새로 들어왔습니다. 아주 노랗게 익어가고 있는 로치. 오, 익었죠? 거의 익었습니다. 로치가. 와, 20,000원에 드립니다. 로치. 이렇게 있고 20,000원입니다. 네, 여기 베이비 핑거입니다. 베이비 핑거. 너무 이쁘죠? 베이비 핑거가 지난주에 엄청 많았는데요. 아, 판매가 돼서 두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베이비 핑거. 익었어요. 익었어. 이거 아이는 완전 묵어가지고요. 목질화가 됐습니다. 목대에서도 자구들이 이렇게 새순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고, 네, 이런 베이비 핑거. 한번 이 아이가 물이 들면 잘 빠지지도 않습니다. 이 베이비 핑거는 와, 완전히 꿀목대입니다. <laughs> 꿀목대. 네, 이렇게 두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수형이 멋있죠. 수형이 아주 핑크핑크하게 물이 이쁘게 들어있고요. 베이비 핑거는 두 개 있고, 베이비 핑거는 20,000원씩입니다. 네, 이 아이가 또 여미월이고요. 여미월 15,000원입니다. 여미월 살짝 백분 바르고 있고요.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여미월이 두 개 있습니다. 15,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킹 마이더스입니다. 킹 마이더스. 네, 얼굴수가 이렇게 6두씩 돼 있는 것 같아요. 킹 마이더스 두 개 있습니다. 14,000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는 치솔송입니다. 핑크 치솔송. 네, 핑크핑크 물들고 있습니다. 이 아이가 꽃이 피면요, 너무너무 이쁘답니다. 네, 봄 되면 또 꽃대도 올리겠죠. 이런 아이 한번 키워보시고요. 7,000원에 드립니다. 이 아이가 또 새로 들어왔는데요. 푸베센스입니다. 푸베센스. 이렇게 빨간색으로 물이 들면서 너무너무 번식력이 좋아가지고요. 예, 금방 화분 하나 가득 되는 푸베센스랍니다. 이 아이가 푸베센스. 가격은 15,000원에 새로 들어왔습니다. 꽃이 피면 또 꽃도 이쁘답니다. 푸베센스.
네, 15,000원이고요. 요런 또 기르바의 장미도 들어왔네요. 기르바의 장미 얼굴 두수가 5두, 네, 5두 이상으로 돼 있는 것 같습니다. 5두 이상으로. 네, 기르바의 장미고요. 15,000원에 드립니다. 녹용이 한 개 남았습니다. 6,000원짜리 녹용 열심히 지금 꽃대도 올리고 있고, 네, 녹용이 꽃 피려고 이렇게 다 꽃대를 물고 있습니다. 네, 6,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는 화이트 엔젤이라는 아이인데요. 백분을 엄청 이쁘게 바르고 있네요. 네, 나무로 꽂아 놓은 거는 수입해서 뿌리 없는 아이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화이트 엔젤 23,000원에 드립니다.
네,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